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럭셔리 이제 다시 할게요. 다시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되어 있어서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는 소형주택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와, 이곳의 장점은요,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 바로 이 썬룸 공간이에요. 썬룸 공간이 이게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여기다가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를 하던 나만의 카페로 꾸미시면 좋겠고요. 여기 이 공간은 와, 안에 지금 다 편백나무로 하셔서 그런지 그냥 방 같은 느낌이 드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여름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쿠션 있는 뭐 그런 돗자리를 깔고 여기서 주무셔도 될 만큼 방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이렇게 잘 해놓으신 공간이 있다는 게 이 집의 아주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막힘이 없기 때문에 평생 조망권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멋진 곳입니다. 와, 실내 내부 좀 볼게요. 와, 내부에 들어오니까 화이트 톤으로 전체를 하셔서 그런지 정말 깔끔하고 밝은 느낌을 주는데요. 거실도 이렇게 넓고 또 화장실도 있지만 특히 여기는 또 방을 하나 이렇게 해놓으셔서 여기서 또 생활할 수 있게끔 하셨어요. 그리고 2층에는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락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우리 아이들의 공간으로 또 꾸미시면 좋겠고요. 그거 했는데 아까? 네. 그리고 여기는 또 장점이 뭐냐면요, 전기 판넬이 아닌 LPG 가스 보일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겨울에도 그냥 오셔서 따뜻하게 겨울을 지낼 수 있다는 게 또 이곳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다른 소형주택이나 미니주택과는 아주 다르게 정말 완벽하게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여기는 정말 오셔서 강화도의 멋진 5도 2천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멋진 곳 같습니다. 이렇게 멋진 곳에서 행복한 전원생활 즐기실 분들 서둘러 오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화도 대표 부동산 마당발 부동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양사면에 있는 탁 트인 조망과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이 있어서 나와봤고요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바로 뒤에 있는 이 주택입니다. 자, 현장에 나와보니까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. 일단 여기 첫 번째 장점은 입지입니다. 오늘 또 포크레인 공사를 하니까 또 시끄러워서 조금 신경이 예민해질라 그러네. 또 여기서 또 본성이 드러나면 안 되니까 또 많이 참고, 일단 여기 첫 번째 장점은 강화대교에서 교동 가는 고속도로를 타시면 딱 10분이면 본 현장에 도착한다는 거. 자, 강화의 모든 인프라, 뭐 대형마트, 종합병원, 풍물시장, 은행, 관공서까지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. 자, 두 번째 장점은 여기가 해를 맨 먼저 볼 수 있는 동향받이에 탁 트인 조망을 볼 수 있다는 거. 여기는 넓은 논조망이 쫙 펼쳐져 있어서 가슴 시원한 조망권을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.
자, 세 번째 장점은 보시다시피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린 생활시설 허가가 돼 있다는 거. 그래서 다 주택자 분들께 양도세와 또 취득세 부분에서 상당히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. 자, 네 번째 장점은 주위에 축사와 묘지가 없다는 게 또 아주 큰 장점이고요. 자, 다섯 번째 장점은 보시다시피 기존의 근생 미니주택과는 차원이 다른 럭셔리 소형 주택이라는 거. 자, 대형 썬룸과 방도 있고 특히 여기는 난방도 LPG 바닥 난방입니다. 자, 이런 뭐 전기 판넬이 아니고요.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고 특히 여기는 경량 철골이 아닌 목조로 지었다는 거 굉장히 단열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. 아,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네. 자, 특히 외관이 이게 많이 흔한 이런 서모 사이딩이 아니고 세라믹 사이딩입니다. 저 일본에서 수입한 굉장히 고가의 외장재라는 거. 자, 뭐 굳이 이렇게 구구절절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가지만 일단 타 소형 주택, 미니주택과 비교하시면 확연히 느낄 거라고 보고요. 자, 워낙 뭐 펜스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 펜스도 메쉬 펜스가 아닌 고급 펜스까지 많이 설치를 해놨습니다. 아주 고급스럽게. 자, 어쨌든 넉넉한 주차 공간과 텃밭, 정원까지 다 꾸며놨으니까 몸만 들어오셔서 강화도 5도 2천을 즐기시기 바라고요. 자, 마지막 장점은 가격입니다. 이제까지 단점이 없이 장점만 쫙 나열하는데 이 모든 장점을 합쳐서 가격은 1억 9천입니다. 정말 좋은 가격에 나왔고요. 자, 드론을 띄워서 주변 환경을 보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본 현장에 진입하는 도로입니다. 지금 한창 공사 중이지만 상수도도 다 들어와 있고요. 자, 차후에 여기서 아스콘으로 아주 멋지게 포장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보시면 거실과 정원에서 바라보는 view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운틴 조망과 쫙 펼쳐진 논조망을 볼 수 있다는 거. 자, 사방에 이렇게 막힘없이 튀어 있어서 강화도 전원생활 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. 차후에 총 3동을 분양할 예정이고요. 자, 일단은 이게 완성품이기 때문에 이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체적으로 주차 공간도 이렇게 널널하게 해 놓으셨습니다. 자, 그리고 넓은 텃밭, 중간중간 과실수하고 소나무도 심어 놓으셨는데 그냥 뭐 특별하게 뭐 큰 점수를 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어쨌든 넓은 텃밭이 또 장점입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자, 외관을 보시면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해서 깔끔하고요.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특히 이게 전부 다 sunroom이라는 거, 너무 과할 정도로 sunroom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 놓으셨습니다. 자, 티테이블은 당연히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. 차후에 이 공간도 나중에 창고 하나 멋지게 지어 놓으시거나 갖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화도 전원생활 하시려면 그래도 농기구나 바베큐 그릴 정도 갖다 놓을 수 있는 창고가 필요합니다. 자, 뒤에도 이렇게 막힘없이 튀어 있고요. 자, 특히 난방은 전기 판넬이 아닌 LPG 바닥 난방입니다. 자, 이렇게 외장, 야, 이래 외장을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소형주택에 이렇게 고가의 외장재, 세라믹 사이딩을 하는 집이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근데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 놓으셨네요. 자, 그리고 전실도 이렇게 타일로 깔아 놓으셨고요. 자, 내부 들어가면 시원한 거실입니다. 자, 이 보시면 23평답게 거실을 뭐 썬룸까지 23평이니까 일반 집 23평하고는 좀 다릅니다. 자, 이렇게 다락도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계단이 이렇게 오르기 쉽게끔 이렇게 꺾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보시면은 싱크대도 상부장, 하부장 멋지게 해 놓으셔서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. 자, 여기가 욕실입니다. 욕실은 뭐 전원주택 못지않게 크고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멋지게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
자, 굳이 뭐 전기 판넬이 아니기 때문에 네, LPG 바닥 난방이기 때문에 온수도 그냥 아무 때나 콸콸콸 나온다는 거. 자, 그리고 여기가 방입니다. 뭐 지인들 오면 그래도 주무시고 옷 정도는 충분히 갈아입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사실 필요합니다. 자, 이렇게 안방, 네, 그리고 자, 이렇게 방에서 한눈에 현관 쪽으로 바라보는 view고요. 특히 천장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습니다. 자, 평수에 비해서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. 자, 여기가 sunroom입니다. 자, 거실에서 sunroom이 나갈 수 있지만 바로 또 이렇게 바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, 이렇게 sunroom을 이렇게 샤시로 바깥 조망을 시원하게 볼 수 있게끔 통샤시로 했기 때문에 시원시원합니다. 자, 여기가 sunroom에서 상당히 넓은 거의 가로 세로 폭이 4m 정도 되기 때문에 네, 여기서 테이블 하나, 티테이블 놓고 아니면 여기서 지인들과 네, 식사를 아니면 차 한 잔, 맥주 한 잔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다는 거. 자, 그러면 자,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락은 계단을 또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것도 네, 처음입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편안해요, 다락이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네, 다락이 또 코가 높습니다. 또 이렇게 벽지를 또 이렇게 하늘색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지 네, 상당히 커 보입니다. 창도 시원시원하게 해놓으셨고 성인분들 네, 4분 정도 네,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. 자, 여기는 뭐 다용도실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. 이렇게 손주들 오면 여기서 자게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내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